당신의 꿈을 캐치하고 해석합니다. Dream Park. 삼월은 학문적인 활동에 대한 운세가 두드러지는 시기입니다. 따라서 준비 중인 시험이 있다면 평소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기간에는 집중력이 향상되기 쉽고 안정된 상태에서 시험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. 직장 내에서의 동료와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질 것이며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화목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긍정적인 변화는 이번 달 동안의 일상생활을 더욱 행복하고 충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부부의 사랑을 더욱 불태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평범한 일상에서는 방문하기 어려웠던 고급 레스토랑이나 분위기 좋은 장소를 찾아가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또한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많은 애정을 보여줄 수 있는 시기이므로 이를 통해 부부가 더욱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런 상황은 가정 내의 분위기를 더욱 편안하고 사랑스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삼월은 재정적인 운세가 좋지 않은 시기로 이에 따라 약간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이 시기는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약간의 어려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업적인 계약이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즉, 계약을 체결하려는 의도에도 불구하고 계약 결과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로 인해 사업 활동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전에 충분한 대비를 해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또한 필요한 물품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 곳을 방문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한 곳에서 모든 것을 구할 수 없을 수 있으므로 여러 공급처를 찾아보는 행동이 필요합니다. 이는 시간과 노력을 요구하며 때로는 추가적인 비용 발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지출이 평소보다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는 생활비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의 지출도 포함됩니다. 반면에 수입은 감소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돈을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위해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돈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최소화하고 재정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러한 절약 방법은 단기적으로는 작은 효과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